그날이 오고 말았다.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으니 서둘러야겠어. 오해는 말거라. 우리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어리석은 인간들을 위해서 동참한 게 아니니까. 마황 강림을 막겠다는 네 녀석의 뜻이 우리와 다르지 않으니 잠시 손을 잡는 것뿐이야. 강요시로 진군하기 전 우선 천명제의 진행 상황을 파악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 천리안 주술을 통해 정탐을 시도하려고 한다. 천리안 주술은 육체와 정신을 분리시켜서 거리의 제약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기술이지. 하지만 웬만한 공격으로는 유지하기 힘들어서 함부로 시행할 수 없어. 네 녀석 정도라면 천리안 주술의 힘을 견디면서 자유자재로 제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천명제의 진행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한번 해보겠느냐? 그럼 마음의 준비를 하고 이 천리안 수정구에 손을 대거라. 천리안 주술의 힘과 혼연일치된다면 천명제가 벌어지는 천명지휘재단으로 너의 정신이 순간이동할 게다. 정신을 가다듬으시오. 온전히 받아들여야 한다.
너 내가 누군지는 알고.
알지. 잘 알고 말이야. 전 웅국 황제 서판호, 황후 남설린의 딸 섭소희, 그리고 천명제의 제물인 천민지.
제, 제물?
드디어 마계의 문이 열린다. 내가 천리안 주술을 모를 것이라 생각했나? 누가 훔쳐보는지 몰라도 이미 늦었다. 마계의 문이 열린 이상 마왕 강림은 시간 문제일 뿐이야. 어리석은 자여. 네 명은 네가 재촉했으니 원망 말거라. 죽어라! 힛!
어떤 강력한 힘에 의해 천리안 주술의 힘이 봉쇄되었어. 갑자기 의식이 중단되면 혼란 상태에 빠지게 되는데 괜찮은 거요? 이럴 수가. 이미 마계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다니. 아무래도 진서연이 일식의 시기를 앞당기는 백일 기도를 시행한 것 같군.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하다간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달을 것이오. 마계의 문이 완전히 열려 마황이 강림하기 전에 빨리 천명제를 중단시켜야 하오. 지금 바로 강류시로 진입할 수 있는 강령의 문을 열겠소. 마황 강림을 저지하기 전까지 이 강령의 문을 통해 강류시로 진입할 수 있을 것이오. 자, 준비되었소. 이제 마지막 싸움을 시작할 시간이오. 강령의 문을 통해 진격하시오.
내가 함께 따라갈 테니 먼저 앞장서거라.
저, 저게 뭐지? 어, 대체 무슨 일이야?
비상! 즉시 완전 무장 후 집결하라. 별동대는 주요 시설로 이동. 네. 그래, 병력 소집 상황은?
대장님! 피하십시오!
이것이 흑룡의 천명제인가?
큰일이요. 생각보다 이곳 상황이 심각한 것을 보니 천리안 주술을 눈치챈 진소연이 마왕 강림을 서두르고 있는 것 같소이다. 모든 동맹 병력이 강류시에 도착한 후 한꺼번에 움직이는 것이 효과적일 텐데 군마영 황제가 이끄는 북방 군단은 아직 도착하지 않은 것 같고, 하지만 이 엄청난 피해를 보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으니 먼저 도착한 우리가 빠르게 대처하여 상황이 더 나빠지는 것을 막아야 할 듯하오. 아마 강류시를 관할했던 제국군이 마족에 대항하여 전투를 벌이고 있을 것이니 그들을 도와 마족의 수를 줄여 상황을 진정시키는 게 우선인 듯하오. 제국군 내부에도 대의를 함께하는 의인들이 있다고 하지 않았소. 이곳 상황을 자세히 알고 있는 이의 도움이 필요하오. 좋소. 그들을 만나 현재 상황을 파악한 후 협력하시오. 우리는 이곳에 배수의 진을 치고 동맹군이 최대한 빠르게 넘어올 수 있도록 강령의 문을 더 열겠소. 동맹군이 도착하면 각 구역을 수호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할 테니 선봉에 나서 마족들을 처치해 주시오.
이 세상에 제일 쓸모없는 마족놈들!
멀리서 강령의 문이 열린 것을 보고 자네를 기다리고 있었네. 자네도 봐서 알겠지만 강류시의 상황이 너무 참담하다네. 내가 도착했을 땐 이미 하늘에서 마계의 문이 열리고 수많은 마족들이 튀어나오고 있었네. 유천과 그의 군사가 이곳을 지키고 있었지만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라 어쩔 도리가 없었다는군. 유천은 지금 수도 경비대에 있네. 강류시 외성의 모든 작전은 유천이 지휘하고 있네만 부하들의 상당수가 탁기에 오염되어 살피고 있다네. 자네는 수도 경비대로 가서 유천을 직접 만나보게나. 상황이 급박하니 서둘러 주게나.
이 세상에 제일 쓸모없는 마족놈들!
맛이 어떠냐?
죽여도 죽여도 끝이 없군. 이 세상에 제일 쓸모없는 마...
질수 없다. 갈기갈기 찢어주마!
적을
만만하게 보지 마!
반드시 네놈들을 없애버리겠다!
여기까지 부숴주마! 강유씨가 이 지경이 된 건 정말 눈 깜짝할 사이였네. 건물이 파괴되고 온 사방에서 수많은 마족들이 튀어나오면서 아수라장이 되었지. 방어 전선을 구축할 새도 없이 벌어진 일이라 마족에 의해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네. 더 큰 일은 탁기에 물든 주민과 제국군들까지 우리를 위협하고 있다는 것이네. 황제 폐하께서 도착하여 함께 전진하기 전까지 더 많은 희생이 생기는 것을 막 후방을 정리해야 하네. 자네에게 주민들의 구출을 좀 부탁해도 되겠나? 각 구역의 주민들을 구출하기 위해선 일단 그곳에 득실거리는 마족부터 해치워야겠지. 피해가 가장 큰 바람공원과 상류동에 있는 고급 주택가를 둘러봐주게. 바람공원의 물줄기는 이곳 사람들에게 생명수나 다름없는데 그곳이 오염되고 있네. 그 물을 마신다면 탁기에 오염되어 마무리될 수 있으니 먼저 그것을 막아주게. 그리고 상류동 고급 주택가를 둘러보고 미처 피신하지 못한 주민이 없는지 살펴봐주게. 구출한 주민들은 풍문객잔으로 보내면 되네. 아참, 내성에 진입하기 위해서 수많은 마족을 한 번에 쓸어버릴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필요할 것 같은데 혹시 바람공원에 가기 전에 탄포사에 들러 쓸만한 무기가 있는지 확인해 줄 수 있겠나? 혹시 급한 일이 생기면 서신을 보낼 테니 일단 부탁한 일에 전념해 주게. 그리고 항상 몸조심하도록 하게나.
익혀라! 여기까지 부숴주마! 익혀라!
대엽이시군요. 마족의 습격으로 타, 탄포사의 수련생들이 모두 제압당했습니다. 아직 버틸 힘은 있지만 탄포사를 습격한 마, 마족들을 해치우지 못했습니다. 저, 저기 무기고 근처에 있는 폭탄 상자의 폭탄으로 마족을 죽여주십시오. 부, 부탁드립니다, 대엽.
이오락 오라버니의 유지를 받들기 위해 봉화의 붉은 빛을 보고 서둘러 이곳으로 왔네. 진서연이 원하는 것이 이렇게 처참한 일일 줄이야. 특히 탄포사를 쑥대밭으로 만든 마족들은 절대 용서할 수... 아, 저기 쓰러져 있는 자는 상급 수련생 유희가 아닌가? 걱정 말게. 이오락 오라버니의 수련생들이니 내가 살피는 게 당연하네. 그나저나 자네, 탄포사의 무기고에는 무슨 일로 온 것인가? 아, 그랬군. 아무래도 마족의 수가 워낙 많으니 일일이 맞서 싸워 길을 여는 방식은 피해가 클 거야. 그럼 내가 그 일을 맡지. 우선 이곳을 정리한 후 쓸만한 무기를 찾아보겠네. 무기가 대부분 유실된 것 같지만 어떻게든 해내고야 말겠네. 오라버니의 희생을 헛되게 만들 순 없으니까. 무기를 구하는 대로 유천이란 자를 만나 전해줄 테니 걱정 말고 다른 곳을 살펴보게나. 정리가 되는 대로 다시 만나세. 정리가 되는 대로 다시 만나세.
인간족, 물이 너무 오염되었다. 이곳으로 오자마자 수질을 파악하고 근처의 마족들을 처치하고 있지만 죽여도 죽여도 끝이 없다. 마족놈들이 계속 몰려오는 통에 물을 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아직 찾지 못했다. 그래도 우리 수화족이 물속에서 행동할 수 있는 정도라면 아직 희망은 있는 것 같다. 인간족 걱정 마라. 우리보다 물과 친화적인 종족은 없다. 물섬 어딘가에 있는 오염원을 찾아내야겠군.
대협, 먼저 와 계셨군요. 이곳에 오기 전 풍문객잔에 들렀는데 대협이 여기 계실지도 모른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네, 아직 피신하지 못한 사람들이 아주 많은 것 같군요. 제가 풍월관에 머물 때 조카처럼 여기던 아이들 또한 보이지 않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아, 저기 죽어가는 아이들에게 내공을 주입하고 계셨던 것이었군요. 역시 대협이십니다.
그런데 이곳에 오면서 살펴보니 지금의 형세가 진퇴양난인 것 같아 대업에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다 보니 풍월관에서 무기상 한 무기가 마족과 대치 중이었는데 마족의 수가 엄청나더군요. 게다가 고급 주택가를 지키던 제국군은 탁기에 오염되어 영혼을 잃고 언제 마무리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풍월관을 공격하는 마족 중 갈마 환귀를 처치하여 붉은 연기구슬을 획득하면 잠시 공격을 멈춘다고 합니다. 혹은 영혼을 잃은 병사들의 가족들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도록 병사의 증표를 모아주십시오. 그럼 저희는 이 주변에 또 다른 생존자가 없는지 살펴보고 모두 구출해서 안전하게 풍문객잔으로 피신시키겠습니다. 그 후에 대업의 뒤를 따라 천명지휘재단으로 향할 것이니 그곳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대업을 믿고 따르는 자들을 잊지 마십시오.
수도경비대 대장 유천의 서신. 급히 소식을 전하네. 언제 다시 마족이 몰려올진 모르니 서둘러야 하네. 자네 덕분에 탄포세에서 조달된 무기로 내성 진입 경로를 확보하던 중 황제 폐하와 북방군단이 도착하여 공주 마마와 함께 풍왕궁으로 먼저 이동하셨다네. 지금이 아니면 내성으로의 진입이 힘들지도 모르네. 자네가 올 때까지 이곳을 사수하고 있을 테니 서둘러 남쪽 내성문 앞으로 오게나.
여마!
오늘도.
사념을 잊을 만한 장소로는 이렇게 경회루가 딱. 역시 경회루는 한가롭고 좋.
황제국에 이곳처럼 아름다운 장소가.